끝이 아래로 향한 두뇌선입니다. 이런 손금을 가진 사람은요, 사회적으로 인정을 받아서 큰 부자로 살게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고전의 한수-엄태범 티비입니다. 오늘 고전의 한수는요, 돈복 있는 손금 탑 파이브 다섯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요, 생명선과 같이 붙어서 시작하는 두뇌선입니다. 두뇌선과 생명선은요, 약간 붙어서 같이 시작하는 모습이 일반적인 손금입니다. 이런 손금은요, 건강한 몸과 명석한 두뇌를 가지고 있어서 어떤 일을 하든 결국 성공하게 됩니다. 또한 이런 손금을 가진 사람은요, 성취 욕구가 매우 큰 사람입니다. 보통 사람들은 경쟁과 실적에 대한 압박이 보통 스트레스가 되지만, 이런 손금을 가진 사람은요, 성취 욕구가 매우 강해서 오히려 즐기는 사람입니다. 특히 승리했을 때는 큰 희열을 느끼기도 합니다. 따라서 이런 손금을 가진 사람은요, 말년에 크게 성공해서 큰 부자로 사는 그런 손금이 되겠습니다. 둘째는요, 진하고 굵은 운명선입니다. 손바닥을 세로로 뻗어 있는 운명선이 기본 삼 대선인 생명선과 두뇌선, 감정선과 같이 진하고 굵게 나타나면요, 자신이 중심이 되어 열심히 노력하고 사는 그런 사람입니다. 뚜렷한 목표와 목적을 가지고 있어 이것을 달성하기 위해서 앞으로 힘차게 나가는 그런 사람입니다. 따라서 직업운과 재물운의 운기도 아주 강합니다. 하지만 무엇이든 혼자 결정하고 추진력이 지나쳐서 시행착오를 일부 겪기도 합니다. 그러나 고생을 많이 해도 결국 추구하는 목표를 달성해서 노년을 편하게 보내게 됩니다. 즉, 초년에는 고생하나 노년기에 접어들면서 재물이 꾸준히 들어와서 부자로 살게 됩니다. 이런 손금은요, 사업가나 금전운이 좋은 사람들에게서 많이 볼 수 있는 그런 손금이 되겠습니다. 셋째는요, 굵고 진한 태양선입니다. 넷째 손가락 바로 아래에 있는 태양선이 굵고 짙게 나타난 손금입니다. 수상학에서는요, 이런 손금을 행운이 따르는 명당에 자리 잡고 있는 손금이라고 했습니다.
태양구는 부와 명예, 인기, 성공 등을 나타냅니다. 따라서 태양구에 태양선이 있으면요, 인생에서 행운을 만나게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성공이 찾아오고 인생에서 축복을 받는 시기가 찾아온다고 했습니다. 또한 이런 손금을 가진 사람은요, 의지와 집념이 대단한 사람으로 봅니다. 무일푼으로 시작해서 말년에는 사회적 지위와 큰 재산을 동시에 얻는 그런 손금으로 봅니다. 자수성가한 사람들의 손에서 흔히 발견되는 손금이 바로 이런 손금입니다. 넷째는요, 태양구와 가까운 재운선입니다. 새끼 손가락 바로 아래에 있는 재운선이 약지 아래에 있는 태양구와 가까이 붙어 있으면요, 돈이 저절로 굴러 들어온다고 했습니다. 태양구와 가까이 있는 이 재운선은요, 깊고 진한 한 개의 선이 나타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 손금입니다. 이런 손금을 가지고 있으면 치밀한 분석력이 있고 사물의 핵심을 잘 들여다보는 그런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따라서 어떤 분야에 투자하면 반드시 상당한 실적을 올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겠습니다. 재테크적인 관점에서 보면요, 이 재운선은 화려하다는 의미를 가진 태양구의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따라서 푼돈을 모아 목돈으로 늘리는 데 타고난 재능을 가지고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끝으로 다섯째입니다. 끝이 아래로 향한 두뇌선입니다. 두뇌선 끝이 아래로 향하면 지혜가 있는 사람입니다. 손바닥 아래 이 부분을 월구라고 합니다. 월구는 지혜를 상징합니다. 따라서 두뇌선 끝이 손바닥 아래로 향하면요, 지혜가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이런 지혜를 이용해서 일을 보다 효율적으로 추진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어떤 일을 하든 노력한 것보다 훨씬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이런 손금을 가진 사람은요, 하나하나 최선을 다해서 성실하고 열심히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결국 지혜와 노력을 바탕으로 사회적으로 인정을 받아서 큰 부자로 살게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 고전한수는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